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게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했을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어, 오늘 레위기 말씀 안에서는 좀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론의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를 드리다가 십 장 일 절에 보니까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께 분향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삼킴에 이 절에 그들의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노하심이 그 제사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 아론을 부르고 모세를 부르고 그들에게 다시금 제사장의 규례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사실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는가? 여기서 말하는 다른 불이 무엇을 상징하는가? 어, 레위기에서는 잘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왜 죽었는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어, 추측은 해볼 수 있죠. 어떻게 추측해 볼 수 있느냐? 하나님이 다시 그 모세와 아론에게 제사장의, 제사장이 제사를 드릴 때 하는 규례를 제시함으로써 아, 저런 규례를 어겨서 지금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 규례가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나옵니다. 팔 절에 보니, 구 절에 보니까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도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고 정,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쳐라 라고 세 가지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낼 때 하는 규례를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은 이제 제사장의 분깃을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요. 너희들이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갖고 와서 그 제물을 드릴 때 그 남은 제물을 너희들이 몫이 되는데 그 몫을 어디에서 먹고 어디에서 먹고 그것들을 구별해서 먹어라, 뭐 이런 규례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규례를 보면서 나답과 아비후가 정확하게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추측할 수 있겠죠. 우선은 포도주나 독주와 같이 자기 자신을 분별하지 못하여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어, 만들지 못하여서 그렇게 죄를 지은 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절에서 나오는 음, 이렇게 자신들이 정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분깃을 먹고 그것을 처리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들 임의대로 그런 규정을 행하다가 결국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이들이 죽인 걸 수도 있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추측할 수 있어. 어떻게 본다면 결국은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제사장 규례를 어겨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받아서 그들에게 너희들 이거 분명하게 명심해야 된다. 이대로 하지 않으면 또 너희들 죽게 될 수 있다. 라면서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그 제사장의 규례를 한 번 더 되새김질하며 그들에게 그것을 잘 지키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오늘 읽은 본문 십육 절에서부터 이런 사건이 일어나죠. 이렇게 모세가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들이 지켜야 될 규례를 얘기했는데 십육 절에 이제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염소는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나온 제사장들이 가져야 할 분깃이었습니다. 이 분깃은 제사장들이 정해진 곳에서 먹어야 되는 그런 어떤 규정 가운데 있는 그런 염소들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돼 있죠? 이미 불살란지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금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제사장의 분깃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 불태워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아론의 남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것은 지극히 거룩해서 너희들의 분깃인데 왜 너희들이 먹지 않고 이것을 다 태워버렸느냐. 또 너희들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그렇게 죽으려고 하느냐, 반항하는 거냐, 뭐 이런 의미로 지금 모세가 화가 나서 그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서 그렇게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나답과 아비후가 규정을 어겨서 그것 때문에 죽었는데 지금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또 규정을 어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화가 난 것이죠. 지금 반항하는 거냐, 어떻게 된 거냐. 그럴 때 십구 절에서 아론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모세는 자기가 왜 규정을 어겼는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나는 이미 내 두 아들을 잃었다. 그런데 그 두 아들을 잃은 이유가 안타까운 사고가 아닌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죽게 된 것이다. 아버지의 입장으로서 이 참담한 심정을 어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분깃, 속죄 제물의 염소를 주신다 한들 과연 그걸 내가 먹을 수 있겠습니까? 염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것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차라리 내가 이것을 먹지 않고 나 역시 속죄제의 마음으로 나의 분깃을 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지금 모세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여겼죠? 좋게 여겼습니다. 십 장에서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똑같이 어떻게 하죠? 규정을 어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규정과 규례를 어깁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말씀의 그 규례를 어겼고 지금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규례를 어겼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규정을 어겼는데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그 불에 타서 죽게 되었고 그 규정을 어긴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어떻게 됐죠? 좋게 하나님 앞에 평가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규정을 어겼는데 한 사람은 죽게 되었고 처벌받았고 한 사람은 좋게 평가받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규정 그 너머에서 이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떠한 가치로 그 하나님 앞에 그 규정을 대했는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규정을 어긴 이유는 분명한 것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편의가 더 중요했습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정결해야 될 때 정결하지 못하고 방탕하고 타락함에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어떤 상황 속에서 항상 제사장들은 자신들이 먹어야 될 분깃을 아무 데서나 먹는 것이 아니라 십 절에서 십오 절에 나온 대로 정해진 장소, 거룩한 장소에서만 먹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먹는 것 자체도 이들에게는 제약이었고 규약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이들의 편의대로, 임의대로 그 제물을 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나답과 아비후가 규정을 어긴 이유는 그들의 편의에 따라, 그들의 상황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어겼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하나님의 규정을 어긴 이유는 하나님을 위해서 어겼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의 모습이 지금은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나의 분깃을 갖고 내가 그렇게 누리기보다는 지금은 근신하면서 회개하면서 나의 것조차 하나님께로 다 올려드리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의 아들의 죄를 나의 죄처럼 여기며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라면서 규정을 어긴 것입니다. 결국 엘르아살과 이다말과, 아, 엘르아살과 이다말과 아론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규정을 어긴 것입니다. 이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호등이 있지 않습니까? 신호등을 초록불일 때 신호등을 건너는 거죠. 그건 우리 안에 있는 규정이자 약속입니다. 그 규정을 지켜야 우리가 어떻게 하죠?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길 때가 있나요? 없나요? 어길 때가 있습니다. 언제 어기죠? 바쁠 때, 아니면은 뭔가 지금 뭔가 빨리 가야, 가, 가야 될 때, 급한 일이 있을 때, 나의 개인적인 욕무에 따라서 그렇게 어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기면 어떻게 되죠? 경찰한테 걸리면 예, 벌칙금 뭐 이렇게 부과를 하든가 아니면 경찰한테 걸리지 않더라도 그것은 무엇이죠? 불법입니다. 법을 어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긴급 상황이 있습니다. 나의 자녀가 지금 굉장히 큰 위험에 빠져 있어서 일일구 구급차에 타고 있거나 경찰차에 타고 있으면 어떠죠? 그때 신호를 어긴다고 해서 그것을 불법으로 여길까요? 불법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때는 그 긴급차의 긴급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들이 허용되고 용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하나님께 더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해 자기 자신의 그 애통한 마음도 예배로 하기, 드리기 위해 지금 그렇게 규정 너머의 그 가치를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여겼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도 규정이 있고 여러 가지 형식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왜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사회에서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지켜야 될 약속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우리의 임의대로, 나의 생각대로 그런 것들을 재단하고 어긴다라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규정이 왜 있는지, 그 규정의 가치에 따라, 그 정신에 따라, 그 규정의 정신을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어긴 것이라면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마태복음에서도 나옵니다. 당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을 책망하면서 너희들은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고르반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실 그 안에 부모 공경보다는 다른 너희들의 탐욕이 있지 않느냐. 너희들은 규정을 지키는 것 같지만 규정보다 그 너희들 안에 있는 탐욕이 너희들을 멸망시킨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얘기하고 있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을 섬기고 부모를 공경하는 그 정신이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형식도 중요합니다. 규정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규정을 왜 지켜야 되는지 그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고 살아가는 것 또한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 가치와 정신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도 자칫 율법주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안식일은 십계명에 나올 정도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정하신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창조 세계 속에서 안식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이 율법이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안식일에 묶인 자가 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안식일을 지켜야 되지만 안식일 너머에 있는 그 정신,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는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언제나 그것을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잘 지키며 준수하면서도 고민해야 합니다. 과연 이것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가? 우리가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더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날 현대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무엇인지 언제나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좋게 여기는 신앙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사적으로 역사적으로 볼 때 항상 하나님께서는 한 교회 안에 동일하게 계속 은혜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처음에 예루살렘 가운데 오천 명, 삼천 명 부흥시켰지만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 교회를 어떻게 했죠?
흩으셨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서 기름 부어 주셨고, 이후에 그 유럽의 소아시아의 그 초대교회를 통해 기름 붓게 하셨고, 그리고 이후에는 기독교를 공인함으로써 서로마에 그렇게 기독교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종교개혁을 통해, 그리고 이후에는 미국의 청교도인을 통해, 그리고 한국에 와서 평양 대부흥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그 촛대의 은혜의 자리를 계속 바꾸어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바꾸어 주셨을까요? 그 사람들이 더 낫게 보였기 때문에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치와 정신을 올바르게 구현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셨고 그들을 축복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주영락교회가 항상 무엇을 고민해야 할까요? 항상 하나님께서 이전에 전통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을 잘 지키면서 앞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어떻게 더 역사하실지 오늘날 필요한 믿음의 가치들을 우리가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서 고민한 삶, 갱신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개혁교회의 모태가 무엇이죠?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개혁교회, 루터와 깔뱅을 시작으로 그 개혁교회의 모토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살아야 합니다. 작년에 했던 그 모습 그대로 올해도 똑같이 하면 되겠지라는 마음보다는 어떻게 하면 올해는 더 하나님 앞에 기쁘게 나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올해는 이전에는 소외됐던 자들이 있고 소외됐던 세대들이 있었다면 그들과 어떻게 더 연합하면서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을까? 언제나 그것을 기-, 고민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제주영락교회가 하나님이 항상 은혜 주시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그 하루, 사실 우리의 하루는 똑같은 일상의 반복의 하루입니다. 정해진 시간 출근하고 또한 정해진 시간 잠을 자는 똑같은 일상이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형식에 매여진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삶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고민해야 될까요? 오늘날 나의 이 똑같은 형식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는 것, 그것 또한 나의 삶을, 신앙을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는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신앙이 주님 앞에서 개혁되어지고 우리 제주영락교회가 항상 주님 앞에 개혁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그것을 지키기 위해 언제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랑의 가치, 그 희생의 가치, 십자가의 가치, 복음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 항상 고민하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우리 제주영락교회가 항상 갱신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온전히 그 가치를 위해 달려나갈 수 있는 거룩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을 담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어떻게 본다면 형식에 젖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그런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의 가치를 위해, 사랑의 가치를 위해 날마다 고민하며 나의 신앙을 더욱더 주님 앞에 성숙시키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여전히 사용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필요한 가치들, 정신들 다시 한번 우리 교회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달려나가고 함께 고민해 나가고 함께 그것을 위해서 동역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여전히 우리 제주영락교회를 통해서 천구백구십 년도에 임하였듯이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에도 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축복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특별히 신혼가정부와 청장년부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이들의 삶, 정말 사회의 초년생으로서 사회에 발돋움하고 있는 이들의 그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통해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교회 안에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하며 사역해야 되는 이때 가운데 교회의 역군으로, 일꾼으로 귀한 섬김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신혼가정부, 청장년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가치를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그 정신을 붙잡고 개혁된 삶, 새롭게 갱신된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